아, 하지 마. 아, 하지 말라고. 아, 쥐잖아.
덕배 길 잃었대요.
아, 무서워. 아. 네.
이십삼 층. 내 인생에 이렇게 높은 층에 오는 건 처음인데.
어, 앞으로 왔을 듯.
호텔 같은데.
어.
카드 꽂으세요. 이거 없군. 오.
오.
어, 도시뷰 되겠는데? 밤에?
덕배 멋있는 척 해봐. 호텔 왔잖아.
아, 밤에 하면 안 될까?
아, 그래.
아, 이 조명이 너무.
오.
도시뷰 예쁠 것 같지?
이, 이 호텔의 웃긴 점.
화장실 투명.
침대에 누워봐.
아, 어, 어떻게 할 거야? 이 원, 요거는 누가 차지하죠?
가위바위보. 이긴 사람.
이긴 사람이.
지금에?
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아싸.
괜찮아. 제 잠버릇 고약해갖고. 그래서 현수랑 다 바꿨잖아.
짜잔.
어, 시간표.
여름 붕방 호캉스. 오이. 됐다. 이거 어, 어디다 두지?
그쵸? 응.
좋아. 왜 저래?
됐어.
좋아.
어!
어? 안 좋아.
우와!
어, 일단 저렇게 해놔. 안 긴데.
언니 여기 바닥에서 자면 딱 맞을 것 같아. 여기 딱 내, 내 침대.
모래 너 위에서 잘 거야, 나. 나 너 위에서 잘 거야, 너 위에서.
우리 잊은 거 있어.
뭐.
손 씻으세요.
아.
그, 그거 줘봐.
제. 손 씻으라고. 아, 손 씻어! 하는 건데. 핀도 손 씻고 싶대.
<laughs> 그거는 목욕 아니야, 목욕. <laughs> 쉬자.
음.